쉬고 왔어요? 자, 복습하고, 자, 이번에 제일 강 일본 음식의 조리의 기초에 대해서 수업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첫 번째 강은 일본 음식 조리의 기초에 대해서 배우게 될 겁니다. 자, 책의 페이지 백칠십팔 페이지예요. 여러분 책 피면서 같이 공부하는 걸로 할게요. 자, 학습 목표를 볼까요? 이 목표가 참 중요하죠? 여러분들이 알아가야 되니까 목표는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목표, 일본의 자연 및 지역적 특징을 알 수 있게. 자, 자연, 네, 지역적 특징을 알 수 있다. 잘 기억해 두시고요. 자, 두 번째, 일본 음식의 일반적인 특성에 대하여 알 수 있다. 일반적 특성이에요. 자, 세 번째는 뭐가 있을까요? 기본적인 조리 용어를 알 수 있다. 자, 이 수업이 끝나면 우리는 일단 자연과 지역적인 특징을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은 자, 빨리빨리 나갈게요. 오늘은 일본 음식의 특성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자, 일본 음식의 특성에 들어가기 전에 제 위치가 한번 볼까요? 자, 일본 조리는 어떤 요리라고? 시각적인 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일본 조리는 그다음에 시각적인 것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한다. 자, 두 번째, 색의 조화를 중요시한다. 전 시간에 말했죠? 다섯 가지 색. 무슨 색? 흰색, 검은색, 빨간색, 노란색, 그 다음에 파란색. 다섯 가지 색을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뭐 꼭 이 다섯 가지가 아니더라도 색깔은 바뀌어도 돼요. 다섯 가지 등이니까. 어, 그러니까 색의 조화를 그냥 중요시했다라고 알아주시면 돼요. 대표적인 색깔들이에요. 뭐 흰색, 검은색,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뭐 초록색. 우리가 파란색이라고도 하고 초록색이라고도 하잖아요. 그래서 뭐 시각적인 아름다움을 창출했죠. 시각적인 아름다움을 창출했다. 우리 같은 거다. 어. 그래서 맛이 담백하고 많은 조미료를 사용하지 않고 재료가 가지는 맛을 최대한 활용하여 계절감을 담아 조리한다. 그죠? 전 시간에 얘기했죠. 담백하다. 맛이 담백하고 계절감을, 계절감을 살리고 재료 자체의 맛을 살린다. 즉, 어, 조미료 사용이 적다. 담백하고 계절감을 살리고 뭐가 있어? 재료 자체의 맛을 살려서 요리를 한다. 당연히 조미료는 조금 들어갈 거고 재료 자체 맛이니까 담백할 거고요. 계절감을 살려서 제철 음식, 아, 시식 음식이, 시절 음식이 많이 발달했다는 거지. 그리고 이거 중요합니다. 재료 자체의 맛을 살리기 때문에 이쁘게 꾸밀 수 있는 거예요. 많이 훼손을 안 하니까. 그렇죠. 재료의 색깔을 그대로 살려주기도 하고요. 자, 그리고 불교의 영향으로 동물성 식재료 이용률이 낮은 대신에 콩이나 어, 다른 곡류가 많이 발달했죠. 특히나 낫토, 콩 요리가 발달했어요. 콩, 어, 두부, 유부, 낫또. 또 무슨 콩 요리가 있을까? 두부, 유부, 낫또. 그리고 또 일본 하면 간장. 일본 간장 유명하죠? 그리고 이소, 이소 된장. 된장. 된장은 뭐가 된장이래요? 메주로 소금물에 넣어서 뺀 게 간장이지. 간장을 빼고 나서 남은 그 메주 덩어리가 미소, 된장이 되는 거지. 한국과 뭐 제조법은 다르겠지만 기본적으로 적된장이라고 하죠. 우리가 일본 미소는 부드럽고 담백한 맛이 특징입니다. 뭐 조리법은 땅과 하늘, 바다에서 생산되는 재료들을 이용하여 영양의 균형을 꾀하며 자연의 맛과 자연의 맛, 멋을 살려서 조리한다. 멋 살려서 조리를 합니다. 그래서 본 단원에서 중요한 건 뭐 자연의 맛, 그리고 멋, 이렇게만 따지면은 어때? 거의 뭐 자연인이지 그렇게 맛있어 보이진 않지만 이거를 조화롭게 잘했기 때문에 아주 훌륭한 요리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옛날에는 그렇게 좋은 요리가 많이 나오지 않았겠지만 지금의 일본 요리는 굉장히 깔끔하고 이쁘잖아요. 그거를 생각하시면은 굉장히 편하실 겁니다. 이제 본 단원에서는 일본 음식의 지역적 특징과 형식적 특성 및 조리 방법에 따른 분류와 조리 용어에 대하여 학습하며 일본 음식의 특징을 이해할 수 있다라고 나와 있어요. 자, 기본적으로 일본 조리는 이런 식으로 이루어진다. 시각적인 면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색의 조화를 아주 살려서 시각적으로 아름다운 요리를 만든다. 그리고 맛이 담백하고 재료 자체의 맛을 살리기 때문에 조미료 사용이 적다라고 하시고, 또 이제 불교 정책으로 인해서 육류가 많이 쇠퇴를 했기 때문에 콩 요리나 다른 채소 요리가 많이 발달을 했는데, 특히 뭐 두부, 유부, 나토, 간장, 미소 등이 많이 발달이 되었다. 즉 정리하자면 자연의 맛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색의 조화를 이쁘게 생각하며 멋있게 음식을 꾸미는 게 특징이다. 근데 이거의 조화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훌륭한 요리가 나오게 됐다는 거죠. 세계화에 굉장히 적합화된 요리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깔끔한 요리가 많고 보기에도 좋은 요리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냥 본격, 본격적으로 실습에 한번 수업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해요. 물이 타가지고 목이 타서. 자, 그러면 일본 음식의 특성에 대해서 배워봅시다. 일반적인 특징과 지역적인 특징이 있어요. 첫 번째로 지역적인 특징, 특성. 엄청 길죠? 뭐 관동지방 요리 해가지고 길고 관서지방 요리에서 길죠? 이거 뭐 지도를 그려놓고 얘기하면 편해요. 미안해요. 그림을 좀 잘 그리진 않아요. 이렇게 위에 북해도 있고 밑에 북해 나와 있고 이렇게 갈라서 이쪽이 서쪽이죠. 이쪽이 동쪽이다. 그래서 여기는 관서지방이다. 오케이? 관서지방, 관동지방이라고 나누면 됩니다. 그래서 일본은 관서, 관동 나눠서 어, 여기 체육대회 일 등, 여기 체육대회 일 등끼리 또 이렇게 붙어서 최종전을 하기도 하고 그런 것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은 도대표지? 도대표들끼리 모여서 다시 한번 올림픽 국가대표를 뽑잖아. 약간 그런 거랑 비슷해요. 자, 여기는 관서지방. 지역적인 특징이에요. 관서지방의 특징 하면 여기는 관동지방. 기본적으로 도쿄지. 도쿄는 우리가 동경이라고도 하죠. 여기 기본적으로 뭐 교토, 교토라고도 하고 뭐 나라, 고베, 오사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오사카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일단 관동지방의 요리부터 알아갈까요? 관동지방은 우리가 에도 요리라고 합니다. 에도 요리. 에도시대, 에도시대 많이 들어봤죠? 한마디로 어, 뭐라고 해야 될까? 동경을 중심으로 발달했고요. 그럼 딱 봐도 무슨 요리야? 우리나라처럼 한양처럼 음, 궁중요리지? 음. 자, 약간 궁중요리.
등등이 발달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수심이 깊은 바다를 접하고 있어요. 여기 이쪽. 예, 우리가 뭐 방사능 터지기 전에는 굉장히 좋아했었죠. 일본 해산물이 깊은 바다에서 좋은 해산물이 나와서 바로 화로로 쑥 떠먹으면 굉장히 맛있죠. 그래서 이 깊은 바다에서는 양질의 생선이 굉장히 풍부했기 때문에 무슨 요리가 발달했을까요? 그쵸. 생선 요리가 당연히 발전을 했겠죠. 어. 그래서 뭐라고 해야 되지? 왜 생선 요리가 그렇게 발달하게 됐을까요? 여기도 땅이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이 동경지방, 관동지방의 땅은 관서지방보다 척박해요. 뭐, 어, 너무 안 좋다는 건 아니지만, 어, 뭐라고 해야 될까? 이쪽이 땅과 바다가 더 좋아. 아래쪽인데 위쪽이 이쪽이 땅과 바다가 더 조금 더 안 좋아요. 뭐 우리나라 지구의 특성인 걸 제가 어떻게 설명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요리가 부드러운 맛을 낸 거라기 비해 관동 요리는 간장과 설탕을 많이 사용해서 짙은 맛을 냈어요. 왜일까? 왜 땅이 안 좋고 바다가 안 좋은데 왜 짙은 맛을 간장과 설탕을 이용해서 냈을까요? 재료 자체가 맛이 좀 떨어져요. 왜? 땅이랑 바다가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물론 물론 일본 기준이지만 우리나라로 치자면 이쪽 바다의 생선은 굉장히 좋은 생선이에요. 자, 재료 자체의 맛이 기본적인 맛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 친구들은, 이 일본 사람들은 옛날부터 무슨 맛을 잘 살렸다고? 자연의 맛과 멋을 살려서 요리를 했다고. 근데 그 자연의 맛이 맛이 그렇게 있지가 않아. 그리고 또 막 질기고 막 그래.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조미료를 많이는 넣지 않지만 넣어서 부드럽게 은근하게 끓여주는 요리가 많이 발달을 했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당연히 뭐 간장과 설탕의 사용이 많아졌겠지. 재료 자체의 맛을 살리기 위해서 많이 추가됐으니까 무슨 맛이든 당연히 짙은 맛이 나죠. 자, 이게 관동지방의 특징이에요. 에도 요리로 동경에서 많이 발달했고요. 궁중 요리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바다와 많이 인접해 있기 때문에 생선 요리가 당연히 풍부하게 발달했을 거고요. 그리고 이제 재료의 맛이 많이 떨어져요. 왜? 간서지방보다 땅이랑 바다가 좋지 않아요. 그러니까 간장과 설탕을 사용해서 또는 다른 조미료를 사용해서 재료 자체의 맛을 끌어올려서 끌어올리다 보니까 당연히 재료 자체의 맛이 그 담백한 맛보다는 짙은 맛이 많이 나는 요리가 발달했겠죠. 자, 이해되죠?
관동지방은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이번에는 관서지방을 한번 볼게요. 자, 관서지방의 특징. 자, 저희가 에도 요리. 그럼 여기는 어떤 요리야? 이전에는 뭐 여기 뭐 상가 요리라고 보시면 상가 요리. 아, 뭐라고 해야 될까? 상가 요리. 그러니까 판매 요리가 많이 발달됐다고 보시면 돼요. 옛날에는 교토도 수도였던 적이 있기 때문에 교토를 중심으로 요리가 발달을 했어요. 근데 요즘에는 어때요? 교토가 더 유명해? 오사카가 더 유명해? 우리가 알기로는 오사카가 더 유명하죠. 그래서 오사카와 도톤보리를 중심으로 젊음의 거리가 있잖아요. 신사이, 신사이바시 막 이런 게 있어요. 도톤보리에서 우리가 이거 사진 찍는 그 다리 있잖아요. 그 다리에서 여자가 이렇게 가만히 서 있거나 남자가 이렇게 서 있다가 번호를 못 따이면은 못생긴 거라고 <laughs> 취급을 받는 뭐 전설이 있다 해서 뭐 젊음의 다리라고 젊음의 거리라고 하는데, 지금은 거의 관광객이 다 차지했기 때문에 일본 젊은 사람들은 오히려 안 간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런 일이 있는데 어쨌든 지금은 교토보다는 오사카를 중심으로 이 상가 요리가 많이 발달한 곳이 관서 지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관동 요리에 비해서 어때요? 땅이 좋으니까, 여기에 비해서 땅이 좋으니까 재료 자체의 맛이 좋은 거야. 그러니까 어때? 조미료 사용이 낮죠. 그러니까 요리 자체 맛이 어때? 담백하다. 담백한 요리가 많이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바로 무슨 요리? 관서 지방입니다. 소금을 주로 사용합니다. 소금을. 소금만 살짝 뿌려서 간만 살짝 주는 거야. 그치? 주로 소금을 사용하는 무슨 요리가 발달했을까요? 전 시간에 얘기했는데, 자, 동경에 비해서 경제적으로 아, <clears throat> 무슨 요리가 발달했을까? 어? 소금을 많이 사용하는. 근데 뭐 여기도 사실 이렇게 뭐 재료가 좋으면 간장과 설탕을 좀 더 사용하면은 맛이 더 좋아지지 않았을까? 그렇죠. 좋아질 수 있겠죠. 하지만 뭐 이거 이게 맞는 말이긴 하지만 이쪽 지방이 과거에 이쪽 지방보다 못 살았어. 그래서 간장과 설탕 같은 고급 조미료를 구할 수 없던 거야. 그러니까 가장 쉬운, 바다에서 구하기 쉬운 조미료가 뭐야? 소금이잖아. 이 소금을 많이 이용한 이유는 거기에 있어요. 그래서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어.
그러니까 소금만을 이용한 담백한 요리인 교요리가 교요리예요. 교요리가 발달하게 된 겁니다. 마찬가지로 근데 이렇게만 발달했어도 재료 맛이 좋기 때문에 조미료 사용을 조금 사용했고 담백한 맛이 날 수 있다는 소리예요. 응? 뭐 이게 좋게 미화된 거고 따지고 보면 경제가 많이 안 좋았기 때문에 처럼 고급 식재료를 많이 사용할 수 없어서 소금을 이용한 교요리가 많이 발전하게 되었다, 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관동 요리에 비해서 설탕 등을 별로 사용하지 않는 거지 사용을 안 했다는 건 아니에요. 물론 사용을 했겠죠. 일본 요리는 조화를 중요하게 생각하니까. 관동 요리에 비해서 그럼 어떨까? 아름답지? 이뻐. 아름답고 맛은 담백하고 그 재료의 맛도 살려주는 요리가 발달했다는 것을 알고 계시면 돼요. 그럼 반대예요. <coughs> 여기 뭐 상가 요리가 많이 발달했고요. 재료의 맛이 좋아서 조미료를 조금 넣고요. 물론 경제적인 이유도 있었지만 그래서 담백한 요리가 발달했는데 이게 바로 소금을 사용한 요리예요. 그지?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 소금을 사용한 요리가 발달해서 이 요리 자체를 교요리라고 한다 라는 거를 기억해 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관동지방에 비해서 재료 자체의 맛을 살렸기 때문에 색감이 살아있겠지. 그래서 아름답다. 그리고 소금만 사용했기 때문에 담백하다. 또 재료의 맛 자체가 많이 살아있기 때문에 재료의 맛을 많이 살린 요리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상가요리라는 거, 판매하는 요리라는 거 알아두시고, 도쿄 쪽 관동지방은 에도 궁정요리다. 궁정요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생선 요리가 많이 발달했고 생선 손질법이라든지 많이 발달을 했다. 여기는 땅이 안 좋기 때문에 재료를 가지고 최대한 굴리는 연습을 했었다. 재료가 많이 안 좋기 때문에 간장과 설탕, 소금 같은 거를 많이 사용해서 짙은 맛을 내서 재료 자체의 맛을 끌어올리는 조리법이 발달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동쪽은 관동, 서쪽은 관서, 오사카, 도쿄라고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뭐 이거 지워도 되겠죠? 책에 다 나와 있는 내용이니까 밑줄 치면서 들어주시면 돼요. 여러분 고유의 노트를 만들어서 정리해주면 금방금방 외울 거예요. 자, 일본, 일본 요리는 이렇게 지역적 특징이 있다는 것을 꼭 알아두세요. 일본 음식의 특징 중에 지역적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고 갔습니다. 근데 이거 웃긴 얘기인데 좀 뭐라고 해야 될까?
조금 애매한 얘기인데 지금 선생님이 가서 이 책으로 공부를 했지만 지금 선생님이 직접 가서 느껴본 바로는 맛의 차이는 큰 차이가 없어요. 이젠 거의 다 뭐 표준화되었다고 봅니다. 뭐 제 생각입니다. 어. 그래서 선생님 갔을 땐 진짜 맛도 다 진하고 달고 느끼하고 해서 항상 콜라랑 같이 먹었었거든요. 그래서 시원한 것들이 항상 옆에 있어야 되고 한국인의 입맛보다는 섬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맛이 좀 더 진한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음, 그렇게 맛있게 먹었다라는 음식이 많진 않아요. 음, 입맛에 저랑 좀 잘 안 맞는다고 생각하면 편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을 갔을 때 꼭 맛있는 것들을 찾아서 많이 먹길 바랍니다. 저도 하루에 막 여섯 개 먹고 일곱 개 먹고 했는데 그래서 이렇게 확진자가 돼서 왔는데 확실히 일본 요리는 일본 요리만의 매력이 있어요. 음. 느끼하기도 하고 뭐 입맛에 안 맞는 요리도 있었지만 맛있기도 하고 계속 손이 가는 음식들도 충분히 많았어요. 특히나 튀김 종류나 돈가스 종류는 선생님이 추천할 만합니다. 그거는 뭐 얘기할 가치, 가치도 없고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맛있었어요. 자, 이렇게 지역적 특징에 대해서 알았으니까 이번에는 일반적 특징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이것까지 하고 끝낼게요. 자, 이 일반적인 특징. 어렵지 않아요. 일반적인 특징은 보면 단 여섯 가지 나와 있어. 일본도 마찬가지로 우리나라처럼 일. 주식과 부식이 나누어져 있다. 주식은 뭘까? 당연히 쌀이죠. 얘네 뭐 벼농사를 짓기 때문에 얘네도 쌀을 먹어요. 뭐 주식으로 생선을 먹거나 그러지 않아요. 어... 그리고 뭐 부식은 뭘까? 주로 생선 요리나 뭐 그런 게 부식이 될 수 있겠죠? 우리나라랑 똑같아요. 자, 두 번째, 콩제품의 발달. 뭐 유부, 두부, 간장, 나토, 미소. 글씨가 좀 이상하지? 어. 이런 것들이 많이 발달했다. 콩제품이. 왜 콩제품이 발달했다? 불교를 숭배했기 때문에 고기 먹는 거를 많이 지양했어요. 안 먹었다는 소리지. 자, 세 번째. 마찬가지로 다 설명한 거야. 계절감. 중요하게 생각했다. 계절마다 나오는 재료와 요리를 가지고 중요한 요리들을 많이 만들어 먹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계절마다 그릇의 색깔도 다르고 또 계절마다 사용하는 재료도 다르고, 이거는 뭐 그릇은 모르겠지만 우리나라도 재료는 똑같이 다르기 때문에 다양했었죠. 일본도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네 번째, 식재료의 맛과 형태를 살려서 요리를 했다고 하니까 뭐 재료, 재료의 맛과 형태 보존. 그러니까 조미료 많이 사용 안 했다고. 재료의 맛과 형태를 보존해서 요리를 깔끔하고 이쁘게 만들었다는 소리예요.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요. 식재료를 깔끔하게 그냥 뭐 칼로 깔끔하게 잘라가지고 간단하게 소금간만 해서 삶아가지고 먹는다거나 이런 요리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뭘 조금 써? 조미료 사용이 굉장히 적다. 내가 시험 문제 냈을 때 만약에 조미료 사용이 굉장히 많다라고 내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 틀렸다라고 해야겠죠. 조미료 사용이 굉장히 적고 재료의 맛과 형태 보존해서 요리를 많이 했기 때문에 담백하고 이쁘고 아름답다. 색감도 잘 살리고 시각적인 거 보여주는 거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일본, 일본의 특성을 알고 있으면 요리의 특성도 보입니다. 제가 말했죠? 장인정신이 있고 굉장히 친절하고 어, 보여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한다 라고 기억해 두시면 돼요. 이거는 아까 설명했던 거예요. 조리법을 정하고 재료를 정한다. 조리법을 정하고 재료를 정한다 라고 조재라고 외우시면 돼요. 우리나라는 제조. 재료를 정하고 조리를 정한다. 조리법을 정한다. 일본은 조리법을 정하고 재료를 구매한다. 아, 우리랑 달라요. 메뉴를 짤 때 조리법을 먼저 정하고 재료나 세부적 내용을 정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쉽죠? 어, 주식과 부식이 나눠져 있다. 상식적인 거고요. 콩제품, 불교 때문에 콩제품이 많이 발달했다고 했어요. 유부, 두부, 간장, 낫또, 고소 등등이 발달했습니다. 그리고 계절감을 살려서 재료의 맛과 형태를 보존하기 때문에 조미료 사용이 적다. 소금을 사용한 불요리도 발달을 하였고, 그래서 맛이 담백하고 이쁘고 색감을 잘 살린 요리들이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조리법 정하고 재료를 정한다. 조재. 자, 여기까지 오늘 일본 음식의 기초 조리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 여러분, 어, 일, 이 교시 이렇게 잘 들었으니까 삼 교시는 내준 과제를 잘 풀고 복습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자, 수고하셨고 다음 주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